안녕하세요. 정직한 컴퓨터 수리입니다. 삼성 노트북에 문제가 발생해 당일 출장 갔습니다. 며칠 전에도 동일한 증상으로 간단히 해결했었죠? 하지만 원인은 다를 수 있습니다. 노트북에 한글이 안 쳐지는 증상은 원인이 뭘까요? 그럼 알아볼까요? 이미 사용자가 검색을 통해 이것저것 다 해보신 상태입니다. 그래서 윈도우 손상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솔직히 저장장치 고장일 수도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사양을 봐도 그닥 좋지 않고 드라이버 충돌은 없었습니다. 윈도우는 한 번 설치한다고 해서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마지막으로 저장장치 고장 유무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. 이대로 윈도우 10 설치만 했다가 며칠 되지 않아 또 재발하면 안 되잖아요. HDTune Pro를 실행해 액엑슨 V200 SSD 240을 테스트했더니 고장은 아니었습니다. 결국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재설치뿐입니다. 노트북을 재부팅하고 단축키 F2를 눌러 바이오스에 진입했습니다. 예전에 저장 장치를 업그레이드했던 흔적이 보이죠? Boot 메뉴로 이동합니다. 이미 부팅 순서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설정은 변경되어 있었습니다. Boot Device Priority를 클릭해 iHard Virtual CD-ROM을 첫 번째 순서로 변경합니다. 노트북을 구입하실 땐 i3보다는 i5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윈도우 10 설치 과정에서 액엑슨 V200 SSD 240에 있던 파티션은 모두 삭제합니다. 클린으로 설치하면 처음 구입했을 때보다 속도는 더 향상됩니다. 불필요한 제조사의 프로그램이 설치되지 않으니 속도는 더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. 모든 작업은 순조롭게 진행됐지만 속 터질 정도로 느리게 진행됐습니다. 그렇다고 사용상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모든 드라이버는 EGDRV7을 실행해 설치했고 해결되고 나니 쓸만했습니다. 추후 또 문제가 생기면 정직한 컴퓨터 수리에 꼭 맡기시겠다는군요.